안녕하세요. 행복꽃 순재입니다. 이제는 여러분들이 사시는 곳도 많은 꽃들이 피었지요. 제가 사는 지역도 많은 꽃들이 피고 저희 마당에도 요즘 꽃들이 많이 또 피고 있는데요. 피고 지고. 자, 그래서 오늘은 또 오랜만에 마당에 있는 아이들을 또 대충 슉 둘러가 보면서 오늘 예쁜 아이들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풍로초가 아이들이 사월 달부터 깨어나서 계속 예쁘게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어요. 날마다. 어, 또 이 아이들은 그냥 하루, 하루 정도 있다가 또 꽃이 나 있고 그런데 요 아이는 제가 흰색을 심느라고 했거든요. 그런데 분홍이 같이 들어간 건지 요 색도 같이 핍니다. 오늘은 흰색은 안 폈고 분홍이 이렇게 더 많이 폈는데요. 여기는 찐핑크 돌아가면서 아직 피지 않는 친구들도 아직 피지 않는 그런 화분도 있는데 이제 서서히 하나씩들 꽃대 또 다 준비하고 있어요. 요 화분이 제일 많이 피워주고 있습니다. 날마다. 요 아이도 그렇고 풍로초. 네, 베란다에 들어갔는데요. 베란다에 저는 이 사피니아 종류를 올해 삼월 달에 데려왔나? 삼월, 사, 사월 초에 데려왔나? 아무튼 이렇게 데려와서 음, 베란다 이렇게 행거, 행거라고 해야 되나요? 거기다 이렇게 걸어놨어요. 거실에서 보면 이 아이들이 어, 굉장히 예뻐요. 그런데 이 아이는 어, 자꾸 잎만 크고 꽃은 아직 그렇게 안 피고 있어요. 여기는 빨강색, 제가 요 색상하고 요 색상하고 이렇게 들여왔거든요. 거실에서 보면 상당히 예쁩니다. 그리고 요즘 요, 요 아이가 예전에 제가 요 아이한테 반해서 어, 데리고 왔었는데 꽃을 오랜만에 피워주는데 어, 이게 외철쭉 중에서 성휘? 성휘라는 아이인데 찐분홍의 꽃 크기가 크지는 않고 작으면서 아주 어, 그런 모습에 반해가지고 예전에 몇 년 전에 꽤 오래됐죠. 어, 얘가 오랜만에 근데 우리 집에 와서 오랜만에 꽃을 피워줍니다. 한 이 두 해 동안 꽃을 못 봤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겨울에 조금 따뜻하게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친구 제가 좋아하는 아이인데 영상에는 별로고, 제가 베란다에 들어온 거는 삭소롬이, 삭소롬이 꽃을, 어, 많이 피웠어요. 삭소롬과 옆에 바이바이올렛이 함께 어우러져 가지고, 음, 꽃을 아주 많이 피웠습니다. 이게 제가 베란다가 좀 좁다 보니까, 아, 좁은 데다가 좀, 어, 촬영각을 잘 못 잡거든요, 얘네들이. 근데 오늘은 바이바이올렛이 좀 진 편이긴 하네. 이 아이들이 보면, 어, 저는 굉장히 예쁩니다. 바이바이올렛과 삭소롬이, 어, 색상도 구분이 가고, 바이바이올렛은 꽃대가 하나 올라오면 근데 하나만 피는데 삭소롬은 두 개씩, 한 꽃대 올라오면 이렇게 두 개씩 핀다는 거. 그래서 꽃이, 꽃이 다 피면 삭소롬이 더 풍성할 것 같아요. 어, 그냥 무심코 지나면 다 그 아이가 그 아이 같은데, 어, 다릅니다. 바이바이올렛과 삭소롬이었고요. 이제 암담초꽃도 다 돼가고 있어요. 여기 정말 작은 꽃 소리아, 이 아이도 어, 봄 되면서부터 계속 피워주고 있거든요. 근데 워낙 작고, 어, 그래서, 어, 잘 촬영을, 어, 여러분들한테 못 보여드리는, 근데 오늘은 그래도 여러 송이가 이렇게 보니고 하니까 지나가니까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습니다. 어, 꽃도 그렇고 색상도 그렇고 굉장히 예쁜데, 어, 이 아이가 여러분들은 글쎄 모르겠어요. 환경이 어떤지 모르겠는데 월동도 안 된다 하고, 음, 저희 집에서도 근근히 있으면서 이렇게 살면서 크지도 않고, 그런데 꽃은 피워줍니다. 소리아, 예. 꽃은 여름에도 피고 뭐 계속 피는 것 같아요. 요즘 저희 지역은 그 <clears throat> 찔레, 찔레가 많이 피는, 장미 찔레가 많이 피는 이 아이는 이제, 어, 많이 피었다가 지금은 또 지어가는 그런 상태라서 약간은 좀 지저분한데요. 어, 그 다음에 요거 웨딩 찔레가 이제 또 많이 피워주고 있습니다. 웨딩 찔레 예쁘죠? 웨딩 찔레가 이렇게 또 피워주고 있고, 저기 분홍 찔레, 여기 분홍 찔레도 이렇게 피고 있고, 여기도 또 찔레 장미, 진분홍으로 피는 요 찔레 장미 열심히 또 피워주고 있습니다. 뒤에 자스민은 꽃이 다 돼가죠? 그리고, 어, 저희 집에 요거 지금 아카시아는 아니고요. 잎사귀 아카시아처럼 생겼죠? 꽃도 아카치, 아카시아처럼 생겼죠? 이 아이 쌀이꽃입니다. 쌀이꽃이 아주 깨끗하게 이렇게 또 피워주고 있어요. 피고 있어요. 쌀이꽃. 이 아이가 아마 당쌀인가 아마 그럴걸요? 저는 그냥 쌀이꽃. 이거 부러졌나?
왜 부러졌을까? 요 아이는, 요 아이는, 어, 아직 피지는 않고 같은 아이예요. 요거는, 어, 꽃대가 더 많이 앉았는데, 그리고 요거 흰색으로 피는 지손이, 요 아이도 요즘 이제 하나씩 피기 시작합니다. 요 아이가 지금 꽃대가 많이 앉았죠. 꽃대가 많이 앉았는데, 어, 좀 낮은 분에 좀 얘를 좀 높은 곳에 올려야 얼굴을 볼 수 있을까? 꽃은 요렇게 핍니다. 흰색으로 피는 지손이. 고, 요 아이는 캄파눌라. 캄파눌라가, 어, 아주 요즘 예쁘게 피고 있어요. 이웃집에도 그렇고 아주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요 화분은 아직 안 피었고요. 아, 그리고 또 여기 제가 또 예뻐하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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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찔레 종류. 요 아이가 아주 그냥 또, 어, 흔하지 않은 종이라서 요렇게, 어, 두 아이가 예쁘게 아주 피었죠. 아주 예쁘죠. 꽃도 많이 크지 않습니다. 찔레 종류이기 때문에 찔레 종류. 그리고 또, 어, 저희 집에는 한 번씩 해마다 제가 들이지 않았어도 씨앗이 올라와 가지고 피는 아이가 있거든요. 요 아이가, 어, 양귀비가, 이 아이가 우리 집에 없었는데 요 아이가 올해 있잖아요. 엊그제 어버이날 아침에 나오니까 딱 피어가지고 놀랬어요. 요, 요 아이가 우리 집에 없었는데 요 양귀비가 요런 색상이 아주 피어서 지금 꽃이, 어, 흔들리, 저는 또, 어, 양귀, 양귀비, 잎사귀는 양귀비인 줄 알았는데 요, 알았어도 요 색상인지 몰랐어요. 아주 예쁘죠. 색상이 아주 예쁩니다. 하나가 딱 올라가지고 이렇게 피었어요. 지금 꽃대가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요즘 요거 너도 개미자리, 개미자리가 이렇게 또 안개꽃 대신에 이렇게 또 많이 피고 있습니다. 개미, 어, 잎사귀 이거는 또 꽃잔대 같아요. 잎사귀는 꽃잔대 같은데 요렇게 또 꽃은 안개꽃처럼 헛꽃 안개꽃 있잖아요. 요렇게 있고, 어, 단정화도 요즘 피고, 또 요즘 예쁘게 피어주고 있는 벽산풍로초, 벽산풍로초. 음, 나비수국도 오월 들어서 하나씩 피기 시작하더라고요. 나비수국, 나비수국도, 어, 겨울에, 겨울에 잘려줘 갖고 베란다에 있었어요. 그리고 요즘 요 아이가 엄청 예쁘게 꽃대를 올려줍니다. 요 아이는 화분이 깊이가 많이, 많이 있지 않아서 아래, 아래 보면 사각 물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놓여져 있어요. 그러니까 공기도 통하고, 어, 그래서 물도 먹고, 그래서 그런지, 어, 꽃을 무지 많이 피워주고 있습니다. 옐로우 엔젤. 다른 포기들은, 어, 흙이 조금 많아서 그런지 꽃이 아직 그렇게 많이 안 피고 있는데, 그리고 오늘 또 요 사계국화, 요 사계국화가 보라색하고 핑크하고 돌아가면서 피워주고 있습니다. 사계국화도 아주 많이 폈죠. 그리고 우리 집 애니시다 구경하겠습니다. 애니시다. 와, 위에서부터 이렇게 많이 꽃 열렸죠. 이 아이랑 한번 키재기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이게 올해 지금 우리 집에서 그냥 이 년째 사는 아이예요. 제가 큰 거를 산 것도 아니에요. 자, 마지막으로 요즘 예쁘게 피는 설란 종류를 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가 그때 사월 이십일에? 이십일인가? 음, 그때 분갈이 하면서 이 아이 아주 많이 올라오죠. 사월부터 이렇게 예쁘게 꽃을 이렇게 예쁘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또 분홍색으로 피는 아이. 어, 저도 이거 또 꽃대가 잎사귀가 올라온 지가 꽤 됐는데 꽃이 없어서 안 필 건가 했거든요. 그런데 뒤늦게 이렇게 분홍 아이가 많이 또 올라와 주고 있습니다. 설란 핑크, 옆엔 다이시아예요. 와, 요 사랑초도 아주 예쁘게 많이 폈습니다. 사랑초 맨날 뽑아버려도 어디서 그렇게 나가지고 꽃이 피는지. 사랑초 이렇게 보면 흰색보다는 핑크가 더 예쁘긴 하네요. 여기도 설란, 설란, 예쁜 설란. 네, 향 달맞이가 이렇게 요즘 깨끗하게 피워주고 있는데, 보면 아까 낮에 보니까 무슨 벌레가, 어, 벌레가 앉아 있더니 이렇게 갉아 먹더라고요. 네, 그냥, 어, 벌레 안 잡고 놔뒀는데, 어, 하나씩 좀 깔끔하게 먹지, 하나씩 깔끔하게 먹지, 이것저것 다 건드려 놨어요. 네, 언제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되겠습니다.